임진왜란 때 거북선은 왜냐? 확실한 근거가 전해오지 않- 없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얘기를 주장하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거북선이 세계 최초의 철갑선이었다고 뭐 사람들이 얘기하니까 그렇다면 좋은 것이지. 좋은 게 좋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인식을 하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세계 최초의 철갑선설이 우리나라에서 그럼 처음 유래한 게 언제나 이게 시간이 좀 상당히 거슬러 올라가요.
음.
대원군 때부터 이어져 와요.
음.
병인양요를 치르면서 프랑스 함대 격퇴를 위해서 대원군이 철갑선 건조를 지시합니다. 그러면서 거북선과 같은 철갑선이라고 해요. 유길준의 서유견문에도 거북선은 세계 최초의 철갑병선이다. 단재 신채호도 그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헐버트라는 미국인 학자는 한국 역사서를 지은 분인데 거북선이 철갑선이었다고만 말을 했지 세계 최초란 말은 하지 않아요. 않아요. 또 영국 전사가도 거북선 철갑선이라고만 말했지 역시 세계 최초란 말은 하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서양에서는 세계 최초 철갑선설이